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무더운 여름 아, 예배당에 올 수 없지만 아, 집에서 인터넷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 이제는 교회로 나올 수 있도록 더 기도하고 또 마음을 먹고 예배당에 나와서 목사님의 얼굴을 보고 친구들을 보고 또 함께 예배드리면 더 좋겠어요. 오늘 룻기 마지막 다섯 번째 기업 무를 자 속량자와 함께 사는 룻, 마지막 룻기를 함께 우리 알아보도록 해요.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성경은 하면 뭐라고 우리 친구들 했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죠. 오늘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이 절을 봅니다. 성경 한 권 같지만 구약은 삼십구, 신약은 이십칠, 모두 합하면 육십육 권이죠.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는 신약 성경 뒷부분에 있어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이 절을 펼치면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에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에게 주려 함이라. 어디에 기록되었다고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이 절 말씀. 무슨 뜻인지 한번 글씨를 잘 보세요. 성경이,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다고. 성경은 말해요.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고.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분명히 말씀해요. 그런데 이 죄를 해결받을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의 약속대로 믿는 사람에게는 죄의 문제가 해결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이 놀라운 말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이에요. 오늘은 너하고 나는 꼭꼭 약속해야 하는 것처럼 이 손이 약속하는 것으로 또 글자를 가려볼까요? 한 번 더 가려볼게요. 어디를 가릴까? 예수 그리스도를 쪽을 가려볼게요. 네, 이제 우리 다 같이 글씨를 읽는 친구들은 부모님과 함께 읽어도 좋아요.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읽어볼 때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이 절 말씀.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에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어디에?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으면 아멘. 네, 맞아요. 지난주에 보아스가 교회의 장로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어른들, 이분들을 모아놓고 증인을 그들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그가 룻과 결혼하게 된 것을 기억하죠? 정말 놀랍게도 하나님은 보아스와 룻과 결혼을 하게 된 거예요. 이 놀라운 일은 바로 보아스와 룻을 통해서 장차 예수님이 태어나게 되는데, 먼저 보아스와 룻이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보아스와 룻을 통하여 자녀를 주셨는데 바로 이 아가 이름이 누구일까요? 예수님이 아니고 이 아가의 이름은 오벳이셨어요. 보아스와 룻이 사랑하여 한 가정을 이루었을 때 하나님은 보아스와 룻을 꼭 닮은 예쁜 아가를 주었는데 오벳, 우리 친구들 이름의 뜻이 다 있는 것처럼 오벳이란 이름의 뜻은 예배자, 정말 멋진 뜻을 가지고 있어요. 보아스와 룻은 오벳을 더 많이 사랑하고 맛있는 것도 주고 좋은 옷도 입히고 공부도 가르치면서 잘 길렀을 거예요. 이 오벳이 어른이 되어서 또 결혼하고 자녀를 낳았는데 그 오벳이 낳은 자녀 중에 아주 특별한 분인데 이분이 누굴까요? 오벳을 통해서 태어난 아들, 이 사람은 이새. 예, 오벳을 통해서 또 자녀가 태어나게 됐는데 이 사람은 이새. 이새는 아주 훌륭한 분이었어요. 그런데 이새가 또 점점 점점 어른이 되어서 또 한 여자를 만나 결혼하여 아이를 낳는데 이새는 자녀를 여덟 명이나 낳았어요. 그 중에 유명한 자녀가 있는데 바로 이 소년 다윗의 아버지가 이새였어요. 이새의 자녀 아까 몇 명이라고요? 여덟 명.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새의 자녀들 중에 양을 돌보고 사자와 이리를 막아내면서 양들을 지켜낸 믿음의 사람 다윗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하신 거예요. 그래서 보아스를 통하여, 이새를 통하여, 다윗을 통하여 앞으로 예수님이 오시겠다라는 놀라운 약속이 바로 이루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특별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거예요. 예수님께서 태어나시는 그 족보, 그 집안의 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니, 증조, 고조 이 올라가 보게 되면은 나중에 하나님이 처음으로 만드신 아담 할아버지까지 알게 되는데, 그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가면 바로 다윗, 이새, 오벳, 보아스 이렇게 알아가는 거예요. 이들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렇게 사랑하셔서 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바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믿음의 자손으로 이렇게 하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여러분 무궁한 사랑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되 조금 사랑, 잠깐 사랑이 아니라 영원토록 무궁무진하게 사랑한다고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에 분명히 말씀했어요. 우리 친구들 믿죠? 엄마 아빠보다도 친구들보다도 목사님보다도 누구보다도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 분은 비교할 수 없이 여러분을 무궁무궁하게 사랑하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께서 시간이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바로 예수님이 누군가를 통해서 태어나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람의 몸에서 태어난다고요? 네, 성경은 예수님이 사람의 아들로 태어난다고. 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아들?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이고 완전한 하나님인데 한 여인의 몸을 통해서 태어날 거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바로 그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입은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인데, 혹시 예수님의 부모님 누군지 기억나나요? 남자는 요셉, 여자는 마리아. 하나님께서 요셉과 마리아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특별한 사랑과 은혜를 주신 거예요. 바로 그들, 그가 큰 자가 요셉과 마리아를 향해서 이렇게 하나님이 축복하셨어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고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어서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의 족보, 계보를 이어가게 돼요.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낳은 아이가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어디에서 태어난지 아세요? 이스라엘 베들레헴 땅 마구간에서 태어나게 되죠. 그 예수님, 메리 크리스마스. 네, 예수님께서 보아스, 오벳, 다윗, 마리아, 요셉, 이렇게 해서 수많은 시간이 흘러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되는데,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시몬이란 사람이 예수님을 오랫동안 기다려왔어요. 그가 예수님을 경배하려고 왔어요. 예루살렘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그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오랫동안 기다려왔고 예수님이 분명히 올 것을 사람들에게 말해주었던 것처럼 정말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성경의 약속대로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게 된 거예요. 그 예수님이 왜 이 세상에 한 여자의 몸속에서 태어났을까요? 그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지만 우리처럼 숨도 쉬고 우리처럼 배도 고프시고 피곤하지만 예수님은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으신 분이에요. 그분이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려고 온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과 다르잖아요. 우리 모든 사람은 다 죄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엄마 뱃속에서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가르쳐 주지도 않아도 우리들은 엄마 아빠에게 짜증을 부리고 나쁜 행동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공부를 하면서도 남의 것을 보려고 하고 정직하지 않고 내 마음, 내 생각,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할 때가 너무 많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점점 어른이 되면 얼마나 사람들이 무서운지 알게 될 거예요. 그것은 죄의 씨가 무럭무럭 자라나서 끔찍한 죄를 짓기 때문에 동물보다도, 아니 그 어떤 것보다도 사람이 무서울 때가 있을 거예요. 바로 죄 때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우리의 모든 죄를 우리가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대신 속량자, 너희들이 아무리 돈이 많아도 죄는 해결 못해. 너희들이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해도 죄는 해결 못해. 너희들이 아무리 공부를 잘하고 머리가 좋아도 너희들이 착한 일을 더 많이 했어도 안 돼. 그래서 예수님은 죄 없는 분이 대신 내가 너를 사줄게, 내가 너를 위해 죽어줄게 라고 해서 예수님이 부끄러운 모습을 다 당하셔도 끝까지 복수하지 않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속량, 우리를 사주신 거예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 하신 말씀이 다 이루었도다. 아버지여 나의 영혼을 받아주세요 라고 하신 것은 예수님만이 우리를 속량, 죄를 다 용서해 주실 수 있는 분이란 거예요. 그 예수님은 죽음으로 끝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삼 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속량자가 만일 살아나지 않았다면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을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의 무덤은 지금 비어 있어요. 예수님은 하늘나라에 계시고 믿는 사람들 마음속에 계셔요. 지금도 우리를 보고 계셔요. 그 예수님은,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다 보여주시고 내가 하늘로 올라간 것처럼 다시 올 것이다. 나를 믿는 너희들은 땅 끝까지 다니며 예수님만이 속량자라는 것, 예수님만이 구원자라는 것을 전해주거라. 내가 하늘로 올라가서 너희들에게 성령을 보내줄 테니 예루살렘에 모여 기도하라. 그러면 성령의 능력을 받아 힘있게 전도하고 순종하고 사랑할 수 있다. 잘 있어라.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거라. 다시 오겠다 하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신 거예요. 제자들은 정말 예수님 다시 오시는 거 맞죠? 다시 오세요. 기다리겠습니다. 그들은 열심을 다해 기도했을 때 성령의 능력을 받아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어요. 천사들이 그 모든 것을 다 보았고 그들을 위로해 주었던 거예요. 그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언제 오실까요? 아무도 알지 못하지만 분명히 오실까요? Yes. 그 예수님을 우리는 기다리며 이제 예수님이 이렇게 이렇게 오셨구나. 그 예수님이 내 안에도 오셨고 그 예수님이 또 다른 사람에게도 속량자가 되어주도록 우리는 룻기를 통해서 많은 것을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 가까이 가고 싶죠? 여러분, 예수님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죠? 예수님이 먼저 여러분들을 알고 계세요. 여러분을 지금 안아주고 있어요. 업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을 밀어주고 있어요. 잡아당겨주고 있어요. 여러분이 예수님 믿기만 한다면 우리는 영원한 천국에서 살 수 있도록 예수님이 다시 데리러 오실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의 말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집을 준비하러 가니 장차 내가 너희를 데리러 올 때 함께 가자 라고 말하면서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기를 원하세요. 하지만 아직도 예수님을 안 믿고 있는 친구들이 있나요? 혹시 아빠가, 엄마가, 아니면 여러분의 친척 중에 누가, 아니면 친구들 누군가 예수님을 아직 믿고 있지 않는다면 우리 친구들 기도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안에 계신 예수님을 전해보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하여 가족들이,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나의 속량자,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라고 알게 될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그렇게 되기를 지금도 기도하고 계세요. 여러분 가운데 오늘 예수님을 안 믿는데 오늘 처음으로 믿고 싶어요 하는 친구는 손을 들고 목사님께 전화하세요. 선생님께 전화하세요. 그러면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도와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안녕.